안녕하세요. SAUK 김현장입니다. 영국 옥스포드에 위치한 도버브룩스의 A레벨 학비를 알아보려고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도버브룩스 학교 담당자 유승현입니다.
영국 사립학교 도버브룩스 sixth form 학비 보기, 도버브룩스 A레벨 등록비와 보증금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록비랑 보증금은 뭐예요?
등록비는 학교의 입학시험을 보고 인터뷰를 하고 이런 부분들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비용이기 때문에 등록비를 처음 납부하셔야지 입학 절차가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증금은 오퍼를 받은 학생들, 입학해도 된다라고 확정을 받은 학생들이 내는 비용이에요. 차이점이 있다면 등록비는 처음 진행하면서 내는 비용이기 때문에 환불이 불가합니다. 1,000파운드가 보증금이 들어가는데요. 이 비용은 추후에 졸업할 때 돌려받으실 수 있는 환불 가능한 비용입니다.
도버브룩스 A레벨 보증금 내기도 쉽지 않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합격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학교이기 때문에요. 보증금을 내라라는 연락을 받으시는 것만으로도 좋아하는 학생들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서류 전형으로 시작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요. 등록비 내는 것도 쉬운 건 아닙니다.
두 번째, 보증금을 냈다면 그 다음에는 학비를 내야죠.
네, 네,
도버브룩스 A레벨 한 가지 과정밖에 없습니다. 2년 A레벨.
맞습니다.
1년짜리 A레벨은 없죠.
네, 저희는 1년짜리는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1월에는 시작할 수 있나요?
9월에만 시작하실 수가 있어서 9월에 2년 과정을 하고 대학을 진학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버브룩스 A레벨은 1년에 3term이고요.
네네.
한 term 학비가 8,300파운드, 그래서 1년에 24,900파운드.
네.
AS와 A2 첫 해와 두 번째 학비가 다른가요?
학비는 똑같은데요. 학생들이 추가로 또 공부해야 되는 부분 영어 서포트 과정이 있거든요. 영어 서포트의 과정에 따라서 비용 차이가 조금 날 수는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숙사 비용. 1학년, 2학년 기숙사 비용이 달라요. 홈스테이도 있고요. 1학년 때는 24,000파운드, 2학년 때는 24,600파운드.
네.
왜 차이가 나나요?
기숙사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옵션에 따라서 비용이 학년별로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버브룩스의 기숙사 비용은 약간 높은 편이긴 해요. 이유는 옥스포드 자체가 기숙사 비용이 저렴한 지역은 아닙니다.
네. 많이
학생들이 많이 있고 옥스포드 대학교도 있고 고등학교들도 많이 위치해 있어서
많이 있고요. 옥스포드는 누구나 유학을 하고 싶어하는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숙사 비용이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면 홈스테이 저는 추천해요.
네네.
학생들한테 홈스테이 피드백도 굉장히 좋고요. 2학년 기숙사 비용과 비교해보면은 거의 절반에 가까워요.
네, 그러니까 2학년으로 올라가면 홈스테이로 옮기고 싶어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홈스테이 기본적으로 싱글룸을 사용을 해서 학생들이 조금 더 프라이빗하게 A2 때는, 그러니까 두 번째 때는 학생들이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그 스트레스를 혼자서 지내면서 조금 더 풀 수 있게끔.
네, 맞습니다.
네 번째는 추가 비용. 유학 비용을 처음에 계산할 때 이 추가 비용을 계산하지 않아서 부모님들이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예산을 잡았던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가 비용은 미리미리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영어 서포트와 점심 식사 비용. 영어 서포트는 뭔가요?
영어 서포트는 우리 학생들이 외국 학생들이기 때문에 충분한 영어 성적이 필요하죠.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그 전까지 영어 서포트를 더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영어 서포트는 IELTS 7.0 정도가 나올 때까지는 반드시 들어야 되는 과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는 영어가 기본이고 A레벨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영어 성적이 충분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들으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점심 식사.
점심 식사는 비용을 따로 해서 990파운드 1년에 들어가는 비용인데요. 옵션이기 때문에 필요한 학생들은 선택할 수 있고요.
점심 저녁은 기숙사 비용에 포함되어 있죠?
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도버브룩스 A레벨 비용을 알아봤는데요. 기숙사에서 지낼 때의 비용과 홈스테이에서 지낼 때의 비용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숙사에 거주한다라고 하면 A레벨 첫 해 비용은 54,165파운드가 들어가고요. 이 비용은 원화로 하면 한 8,380만 원 정도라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비용 속에는 등록비, 보증금, 학비, 기숙사, 점심 비용, 영어 서포트 비용이 다 포함되어 있는 토탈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레벨 두 번째 해에는 50,490파운드 정도 들어가게 되고요. 이 비용은 한 7,800만 원 정도, 비용 속에는 학비, 기숙사, 점심 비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버브룩스 A레벨을 공부하면서 홈스테이에 거주하게 되면 첫 해에는 46,215파운드가 듭니다. 이 비용은 원화로 따졌을 때는 7,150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등록비, 보증금, 학비, 홈스테이, 점심 비용, 영어 서포트까지 도버브룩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걸 모두 다 받는다라고 했을 때 총 비용이고요. 두 번째는 38,340파운드, 여기에는 영어 서포트와 보증금, 등록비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이랬을 때는 총 원화로는 5,932만 원 정도이고요. 도버브룩스 A레벨은 비용이 비싼 학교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특히 옵션이 홈스테이 옵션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5천만 원대에서 공부하실 수 있는 학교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전제는 합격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도버브룩스 A레벨은 입학시험이 까다롭기로 유명합니다. 다른 학교에서 GCSE를 공부한 친구들도 A레벨을 많이 떨어져요.
입학시험이 어렵기 때문에 좋은 학생들, 수준 높은 학생들과 함께 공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버브룩스 A레벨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란에 저희 전화번호, 이메일 남겨놓을 테니까요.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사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